그런데 이 중간에 갱신한 이 상생임대차 계약은 묵시적 갱신도 인정을 해주거든요. 상생임대주택으로 인정받게 되면은 그 집에 이 년 거주 안 하더라도 양도세 비과세라든지 아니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좀 더 많이 인정해준다든지 이런 혜택들 볼 수가 있죠. 이 상생임대주택은 기본적으로 내가 집을 취득하고 나서 새로 계약한 그 임대차 계약, 그게 일 년 육 개월 이상 유지가 됐고, 그러고 나서 다시 체결한 임대차 계약이 직전보다 임대료를 안 올렸거나 올렸더라도 오 퍼센트 넘지 않는다. 이런 경우에는 이거를 상생임대차 계약으로 인정을 해주고, 이 상생임대차 계약 기간을 이 년 채웠다. 그러면은 마치 이 년 거주한 걸로 봐주는 이 상생임대주택으로 인정을 해준다라는 건데요. 그러면 기간으로 따지면 최소 삼 년 육 개월에서 사 년은 되는 거고, 그 사이 기간에 한번 갱신한 이 계약이 요건만 맞으면 된다라는 거죠. 그런데 이 중간에 갱신한 이 상생임대차 계약은 묵시적 갱신도 인정을 해주거든요. 근데 이분은 집 산 지 십사 년이 됐는데 칠 년 넘게 한 번도 집세는 안 올렸다. 그러니까 칠 년 전에 작성한 임대차 계약서 그거 그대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묵시적 갱신으로 이 년 단위로 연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. 이런 경우라도 인정을 해주거든요. 그 갱신된 계약들 중에서 시기상으로 상생임대차 계약이 들어오는 계약이 있다. 그러면 그 계약을 상생임대차 계약으로 써먹을 수 있는 거고, 나중에 양도세 신고할 때 이 임대차 계약서가 들어가야 되긴 한데, 이런 묵시적 갱신이라면은 최초 임대차 계약서 그것만 첨부하더라도 인정받을 수 있는 거고요.